나는 그의 프로포즈를 거절했다. 무릎 꿇고 반지를 내민 그 순간 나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미안해, 재훈아. 이제는 안 돼. 그는 웃었다. 처음에는 믿지 못하겠다는 듯이, 그리고 곧 그 웃음이 차가운 증오로 변했다. 그날부터 내 인생은 지옥이 되었다. 25년을 함께한 사람이 나를 파괴하기 시작했다. 내 이름은 김서연이다. 올해 39, 서울 강남에서 작은 출판사를 운영하고 있다. 우리 회사는 크지 않지만 문학도서로 입소문 나서 안정적으로 돌아간다. 직원 10명, 나름대로 존경받는 대표다. 적어도 그때까지는 그랬다. 재훈과 나는 고등학교 1학년 때 만났다. 2001년, 아직 핸드폰도 제대로 없던 시절. 그는 반장, 나는 부반장. 자연스럽게 가까워졌다. 대학은 떨어져 다녔지만 주말마다 만나고 군대 갈 때도 기다렸다. 제대 후에도 헤어지지 않았다. 결혼 얘기는 수없이 했지만 항상 조금 더 기다리자 였다. 내가 커리어를 쌓고 싶었고 재훈은 이해해준다고 했다. 25년 그 긴 세월 동안 우리는 서로의 일부였다. 가족들도 우리를 부부처럼 대했다. 하지만 작년부터 이상했다. 재훈이 갑자기 결혼을 서둘렀다. 서연아, 이제 우리 나이도 있는데. 애도 갖고 싶어. 나는 망설였다. 솔직히 말하면 자유가 아까웠다. 혼자 사는 삶이 편해졌다. 출판사 일이 바빠 데이트할 시간도 줄었고 재훈과의 관계는 습관처럼 느껴졌다. 그날은 그의 생일이었다. 한강공원에서 피크닉을 하기로 했다. 그는 갑자기 무릎을 꿇었다. 반지 케이스를 열었다. 서연아, 나랑 결혼해줄래? 주변 사람들이 박수치며 축하했다. 나는 얼어붙었다. 거절할 줄 몰랐던 그의 눈빛이 아직도 생생하다. 재훈아, 미안해. 나 아직 준비 안 됐어. 그는 반지를 쥔 채 일어났다. 준비. 25년이 모자랐어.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눈물을 흘리며 사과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돌아섰다. 그게 마지막 대화였다.
그 후 일주일 동안 연락이 없었다. 걱정돼서 집에 갔더니 문이 잠겨 있었다. 전화도 안 받았다. 그러다 갑자기 회사로 찾아왔다. 서연아, 다시 생각해봐. 나는 단호하게 거절했다. 우리 그냥 친구로 지내자. 그 말에 그의 눈이 어두워졌다. 친구. 25년이 친구야? 그날 밤부터 이상한 일이 시작됐다. 회사 메일로 익명의 제보가 왔다. 내가 출판사 자금을 횡령했다는 내용. 증거 사진까지 첨부됐다. 가짜였다. 하지만 세무서에서 조사가 들어왔다. 직원들이 동요했다. 나는 변호사를 선임하고 해명했지만 이미 소문이 퍼졌다. 동시에 내 과거가 드러나기 시작했다. 대학 때 잠깐 만난 남자친구 얘기, 재훈 몰래 해외여행 갔던 일, 심지어 내가 술 취해 다른 남자와 춤췄던 클럽 사진까지. 어떻게 알았을까? 재훈이었다. 그는 25년 동안 내 모든 것을 기록하고 있었다. 나는 충격에 빠졌다. 사랑이라고 생각했던 게 감시였나. 그는 내 일기를 몰래 읽었고 핸드폰을 해킹했으며 친구들에게 내 비밀을 캐물었다. 그 모든 게 프로포즈 거절 후 폭발했다. 조사가 끝나갈 무렵 더 큰 일이 터졌다. 내 출판사 대표 작가 중 하나가 계약 해지를 선언했다. 이유는 대표의 사생활이 문란하다는 소문. 그 작가는 재훈의 절친한 후배였다. 우연이 아니었다. 나는 재훈에게 전화했다. 처음으로 받았다. 왜 그래? 왜 나한테 이러는 거야? 그는 차분하게 대답했다. 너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졌어, 서연아. 25년을 기다렸는데 네가 날 버렸어. 버린 게 아니야? 그냥 결혼이 싫었을 뿐이야. 그게 버리는 거지. 그의 목소리에 증오가 스며들었다. 내가 나처럼 고통받아야 공평해. 그 후 공격은 체계적이었다. 내 인스타그램에 오래된 사진이 유출됐다. 대학 시절 비키니 입은 사진, 술 취해 키스하는 장면. 가짜도 섞여 있었다. 포토샵으로 만든 나체 사진까지. 페미니스트 커뮤니티에서 난리가 났다. 여성 대표가 이런 사람이었어. 회사 이미지가 바닥으로 떨어졌다.
직원들이 하나둘 그만뒀다. 부모님께도 연락이 갔다. 서연이가 이상한 남자들과 논다고 엄마는 울면서 전화했다. 얘야, 무슨 일이야? 나는 설명할 수가 없었다. 재훈은 대기업 기획팀장이었다. 안정적인 직장, 좋은 인맥. 그는 그 힘을 썼다. 내 회사에 투자하려던 벤처 캐피털이 갑자기 철회했다. 이유는 리스크가 크다. 재훈의 친구가 그 VC 대표였다. 나는 무너졌다. 밤마다 울었다. 25년을 함께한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변할 수 있나. 사랑이 증오로 뒤바뀌는 게 이렇게 무서운지 몰랐다. 그래도 포기할 수 없었다. 변호사를 통해 유출자를 고소했다. 하지만 증거가 부족했다. 재훈은 너무 영리했다. 모든 걸 대리인 통해 했다. 어느 날 옛 친구 지은이가 찾아왔다. 서연아, 재훈이 미쳤어. 너 거절한 후로 완전히 변했대. 매일 술 마시고 내 얘기만 한대. 왜 나한테 이러는지 모르겠어? 지은이는 한숨을 쉬었다. 그 사람 원래 소유욕 강했어. 너만 몰랐지? 나는 깨달았다. 재훈은 나를 사랑한 게 아니었다. 소유하고 싶었던 거다. 결혼은 그 소유를 법적으로 완성하는 도장이었다. 거절당하자 파괴하기로 한 거다. 복수가 시작됐다. 아니, 아직은 아니었다. 나는 먼저 살아남아야 했다. 회사 문을 닫을 뻔했지만 마지막 작가 한 명이 남아줬다. 새 책을 내기로 했다. 내 이야기 비슷한 소설. 배신당한 여자라는 제목으로 책이 나왔다. 예상치 못하게 베스트셀러가 됐다. 여성 독자들이 공감했다. 나도 그런 남자 만났어. 온라인에서 화제가 됐다. 내 이야기가 아니라고 했지만 모두 알았다. 재훈이 반응했다. 내 책 리뷰에 악플을 달았다. 수백 개 계정으로. 작가가 실제로 바람피운 여자다. 횡령전과 있다. 하지만 역효과였다. 사람들이 더 관심 가졌다. 방송 출연 제의가 들어왔다.
나는 처음으로 공개석상에서 말했다. 오랜 연인에게 배신당했다. 그는 내 삶을 망치려 했다. 하지만 나는 무너지지 않았다. 구체적인 이름은 안 댔다. 하지만 재훈은 알았다. 그가 회사로 찾아왔다. 3개월 만이었다. 서연아, 그만해. 책 철회해. 나는 웃었다. 내가 시작했잖아. 그의 눈이 붉었다. 너 때문에 내 직장에서도 이상한 소문 난다. 승진 누락됐어. 자업자득이야. 그날 이후 재훈의 공격이 더 거세졌다. 내 집 앞에 낯선 남자들이 나타났다. 협박 편지. 너 때문에 재훈이가 고통받는다. 그의 팬들인가? 아니면 돈 주고 고용한 건가? 나는 경찰에 신고했다. 동시에 반격을 준비했다. 재훈의 약점을 찾기 시작했다. 25년 함께 했으니 나도 그의 비밀을 알았다. 대학 때 회사 돈을 횡령했던 일, 상사와 불륜했던 여자 동료, 세금 탈루 의심되는 재산. 나는 탐정사무소를 고용했다. 돈이 많이 들었지만 이제는 선택이 없었다. 탐정이 가져온 자료는 충격적이었다. 재훈은 이미 결혼했다. 5년 전에 필리핀 여성과 위장결혼. 영주권 때문이었다. 그리고 최근 젊은 여자와 동거 중이었다. 내 거절 후 바로 새 여자를 만난 거다. 웃음이 나왔다. 25년 기다렸다고? 거짓이었다. 그는 나를 백업으로 두고 있었던 거다. 나는 그 자료를 언론에 넘겼다. 익명으로. 곧 기사가 났다. 대기업 간부, 위장결혼 의혹, 재훈의 회사에서 내사가 시작됐다. 그가 전화했다. 서연아 제발. 목소리가 떨렸다. 늦었어. 재훈의 삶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회사에서 대기 발령. 가족들이 충격받았다. 그의 어머니가 내게 전화했다. 서연아, 우리 아들 좀 살려줘. 나는 차갑게 대답했다. 아줌마도 아시잖아요. 재훈이가 나한테 무슨 짓 했는지. 복수는 달콤했다. 하지만 동시에 텅 비었다. 25년의 추억이 증오로 물들었다. 나는 매일 악몽을 꿨다. 재훈이 웃는 얼굴, 프로포즈하던 순간.
방송에서 내 이야기가 더 커졌다. 토크쇼에 나갔다. 스토킹과 복수, 오랜 연인에게 당한 일이라는 주제. 시청률이 높았다. 재훈의 이름은 모자이크 처리됐지만 주변 사람들은 알았다. 재훈은 술에 빠졌다. 친구들에게서 소식이 들렸다. 완전히 망가졌어. 새 여자친구도 떠났다. 나는 승리한 기분이었다. 하지만 불안했다. 그는 포기할 사람이 아니었다. 예상대로였다. 어느 날 내 책 원고가 유출됐다. 실제 내 일기였다. 재훈이 훔쳐간 거, 김서연의 실제 배신이라는 제목으로 온라인에 퍼졌다. 내 가장 약한 부분들. 가족 문제, 낙태했던 과거, 모든 게 드러났다. 세상이 나를 비난했다. 피해자 코스프레 하더니 알고 보니 책 판매가 급락했다. 방송 하차. 나는 바닥을 쳤다. 병원에 입원했다. 우울증. 약을 먹으며 누워만 있었다. 그때 깨달았다. 복수는 둘 다 파괴한다. 재훈을 망치면서 나도 망가졌다. 하지만 끝낼 수 없었다. 그는 내 낙태 사실까지 공개했다. 15년 전 그의 아이였다. 내가 원치 않아서 지웠다. 그게 결혼을 미룬 이유 중 하나였다. 여론이 다시 돌아섰다. 그럴만했네. 남성 커뮤니티에서 재훈을 영웅으로 만들었다. 나는 퇴원 후 결심했다. 법적으로 끝낸다. 모든 증거를 모아 고소했다. 스토킹, 명예훼손, 개인정보 유출. 재판이 시작됐다. 긴 싸움이었다. 재훈은 변호사를 잘 뒀다. 서로 사랑했던 사이, 감정적 다툼이라고 주장했다. 나는 증인으로 섰다. 25년의 기록을 모두 가져왔다. 그의 메일, 메시지, 협박 증거. 탐정이 찾은 위장결혼 자료도 제출됐다. 재훈도 섰다. 나는 그저 사랑했다. 서연이가 날 버려서 눈물을 흘렸다. 배심원이 동정했다. 하지만 결정적 증거가 나왔다. 재훈이 고용한 해커의 증언. 돈을 주고 내 계정을 해킹했다고. 또한 포토샵 사진 제작 의뢰 내역. 재훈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는 패배를 인정했다.
판결은 유죄. 징역 2년 집행유예, 벌금, 접근금지 명령. 법정을 나서며 그는 내게 다가왔다. 서연아, 미안해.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냥 지나쳤다. 그 후 재훈은 회사에서 해고됐다. 가족과도 연 끊겼다. 필리핀 아내와 이혼 소송. 완전히 무너졌다. 나는 출판사를 다시 열었다. 새 책을 썼다. 복수의 대가. 솔직한 내 이야기. 베스트셀러가 됐다. 하지만 밤마다 깨어난다. 25년의 추억이 지워지지 않는다. 사랑이었을까, 집착이었을까? 몇 년이 지났다. 나는 40 중반. 새 사람을 만났다. 조심스럽게 사랑을 시작했다. 어느 날 편지가 왔다. 재훈이었다. 교도소에서? 아니, 집행유예라 자유였다. 서연아, 내가 잘못했어. 내가 없으니 내 인생이 아무것도 아니야. 용서해줄 수 있어? 나는 편지를 찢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이 아렸다. 그가 다시 나타났다. 내 집 앞에서 기다렸다. 한 번만 더 기회 줘. 나는 경찰을 불렀다. 접근금지 위반. 그는 체포됐다. 이번엔 실형. 1년. 교도소에서 자살 시도했다는 소식이 들렸다. 실패했다. 나는 한강 다리로 갔다. 프로포즈했던 그 자리. 바람이 불었다. 25년 그 긴 시간 동안 우리는 서로를 사랑했다고 믿었다. 하지만 결국 증오만 남았다. 복수는 끝났다. 하지만 상처는 영원하다. 이제 나는 앞으로 간다. 뒤돌아보지 않고. 그게 내가 선택한 공평한 대가였다.